미국이 머리 깎는 비용이 남자 커트가 한 50불씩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싼 데 찾아가도 30불 막 이랬던데 개웃긴 게 바리깡이 30불, 50불 이렇게밖에 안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바리깡을 하나 샀어요. 머리를 밀라고 샀어요. WAHL이라는 브랜드 아세요? WAHL? 왈 70 몇 불 하더라고. 왈이 이게 좋은 브랜드인데 barber들이 많이 쓰는 브랜드래요. Barber들이.
바보?
이발사들이 바보예요. 영어로. 바보 아니고 barber입니다. Barber. 리튬 배터리. 오, Thank you for choosing WAHL. 어? 뭔가 느낌, 어? 가방 느낌 괜찮은데? 좋습니다. 오, 이거 좁은 것도 있다. 이거 개 발 깎는 건데? 개 발 그 사이에 깎는 거, 발바닥 털 깎는 거.
발바닥 털. 오, 좀 있어 보인다.
오, 씨, 진짜 고급스러워요. 오, all 스댄인데? Body가 스댄이고. 오! 오, 씨, 간지나는데? 오! 이것도 이걸 돌리면 이렇게 길이가 길어져요. 내 바리깡 익숙하지? 개 털을 많이 깎아가지고. 보면 여기다가 바리깡을 이렇게 쫙 하고 켜주면, 어? 면도기도 된다. 면도기 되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면도기에 대해서 나와있지 않은 것 같은데. 오, 플라스틱은 좀 싸구려 같아요, 이거. 뭐, 왜?
아니, 어이가 없어.
왜 임마?
뭐 임마?
3mm 찾았다. 3mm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썸네일 써야 되나? 아저씨인데 그 진짜 아저씨.
그냥 아저씨.
그냥 아저씨. 씨. 진짜 깎인 것 같은데? 어우씨. 오, 이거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새끈빠끈하네 좀. 애가 올스덴이라서.
음. 너무 짧다.
뭐라고?
와, 무서워.
뭐가 무서운데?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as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와, 진짜 머리 많이 길었다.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뒤에 내가 좀 작아줄게. 여러분, 저 3mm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원래 3mm 한 사람 이러는데?
아, 그래요? 아, 대머리 같아.
맞지, 여기 대머리 있지. 이거 괜찮잖아요? 어차피 머리 이렇게인데 똑같은데.
아, 무서워.
뒤쪽 좀 밀어줘.
응.
밀어줘.
이쪽 어디까지 요시가 할지 딱 잡아보세요.
아니 라인 있어요. 근데 네.
라인이 있어? 아, 여기다.
대충 보이죠?
한 여기인 것 같아.
그런데 지금 팔이 너무 아파. 삼각근이 터질 것 같아. 빨리 좀 해줄래요?
아니, 그렇게 운동해가지고 근육 키웠으면 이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근육 가지고 지금 이거 갖고 팔 아프다면 안 되지. 손 내리세요. 손 내리고 제가 이제 정확히 맞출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응.
잘생겼어. 남자다워. <laughs> 너무 멋지지 않아요? <laughs> 잘생겼네.
여러분, 팔 밀치면 좋은 겁니다. 내가 또 머리를 길러본 적이 있거든요. 묶는 거야.
많이 길러봤지.
쉽지. 자, 됐다. 됐다. 해봐봐요. 됐다. 이게 또 자를 건가? 네, 이렇게 이런 느낌. 감고 나왔어요. 잘 밀어진 것 같은데 여기 봐봐요. 쪽도 이렇게 50불 아꼈다. 이상 와이프한테 미국에서 머리 밀린 후기 끝입니다. 안녕.